질문하는 기자들을 촬영하기 시작하면서 정상인 코스프레를 시작한 기자들. 그러나 그 천성이 어디 안 가듯 뇌피셜로 프레임을 씌우려다 실패하는 모습 함께 보시죠.
네, 한국경제티비 전범진입니다. 그 지금까지 몇 차례 차관 인사가 이루어졌는데 사실 보통 이제 과거의 정권들의 사례를 보면은 장관 인사가 임명이 되고 그 이후에 차관 인사가 따라오는 사례가 좀 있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지금 후보자로 지, 뭐 모든 부처는 아니지만 오늘 지목되신 지명되신 분들 중에서도 이제 장관 후보자가 있는 부처들이 있는데 그 후보자들과 교감이 있었는지, 그리고 뭐 아직 후보자이기 때문에 없었을 수 있지만 그렇다면은 이제 좀 그 장관들이 직접 인사권을 행사해서 좀 정책을 추진하는 수월성 측면에서 좀 어려움이 따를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에 대해서는 좀 대통령실은 어떤 입장인지 궁금합니다.
일단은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인사에 관한 한은 이재명 정부의 원칙이 있겠죠. 그리고 그런 방면에서 어, 실질적인 장관 인사들과 그리고 이제 차관 인사들 검증이 거치고 난 이후에.